농협을 사랑하는 고객 여러분, 요즘 많이 힘드시죠? 저희 스포츠단 선수들도 가급적 외출을 자제하고 개인 훈련을 하며 지내고 있습니다.
여러분들도 저희와 같이 꾸준한 운동을 통해 면역력을 높여주시고 외출 후 손 씻기, 사회적 거리두기 같은 수칙들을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
위기에 더 강한 대한민국이기에 우린 이겨낼 수 있습니다.
마스크 없이 활짝 웃는 날을 기대하며 힘내라 농협, 힘내라 대한민국!
힘내라 농협, 힘내라 대한민국! 힘내라 농협! 힘내라 대한민국! 화이팅!